안녕하세요. 오늘 알려드릴 제품은 오클린 프로 디지털입니다. 안 그래도 전동 칫솔이 필요로 해서 이번에 이제 구하게 됐는데요. 이렇게 열어보시면 이게 사용설명서, 어플이랑 연결하는 방법들, 그리고 간략한 이미지, 그 다음에 사용설명서인데 상세 페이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laughs> 전부 다 영어라서. 그리고 여분의 칫솔, 제품이 어딨냐 라고 궁금해 하실 수도 있는데 여기 있습니다. 아직 사용하기 전인데 이제 한 번은 어떤 제품인지는 봐야 될 것 같아서 이제 충전까지는 시켜놨고요. 그 다음에 연결도 해놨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상으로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 설명을 해주고 있고요. 그래서 충전은 해놨는데 보시면 이렇게 충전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장착을 해서 충전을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생긴 거는 생각보다 이뻐요. 옛날에 전동 칫솔을 딱 한번 사용한 적이 있는데 요거랑은 완전 다른 느낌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신기한 거는 요게 이제 스티커가 있는데 스티커를 사용하지 않더라도 털 같은 경우는 붙는 것 같아요. 자, 제가 이제 하다가 알게 됐는데 요게 덤벨인데 붙어요. 보이시죠? 근데 이게 그렇게 강한 편은 아닌 것 같은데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떨어질 정도는 되거든요. 그래서 스티커를 붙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사용한 걸로 한번 봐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켜보시면 소리 나오시죠? 자, 소리 들리시고요. 네, 이렇게 해서 이거를 끄면 구강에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 이제 나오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안 그래도 이거를 어플을 다운을 받아 봤었는데 그러면 이게 잠시만요.
일단 이렇게 연결을 할 수 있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연결을 하면 됩니다. 아, 연결이 실패했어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연결하는 게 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정확하게 영상이나 이런 걸 한 번 더 보고 살펴보지를 못했어 가지고 연결이 잘 되는 방법은 혹시나 알게 되면 제가 댓글에다가 한번 올려서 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그걸 확인해 봐 주시면 되고, 이 밑에는 어차피 충전 양이랑 배터리 양이랑 이런 거는 확인하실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연결은 지금 안 되지만 나중에 알게 되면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쉽게 그래도 연결하는 방법은 알아야 되는 거니까. 그럼 이제 이거를 어느 정도 진동이 일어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서 그걸 지금 같이 확인해 봐 드릴게요. 그러면 고고! 네, 화장실로 왔습니다. 안 그래도 이게 일단 칫솔을 하는 거는 좀 부끄러워서 <laughs> 한 일주일, 한 달 정도 써보고 나서 제가 이 감상평 후기는 한 번 더 댓글이나 영상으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그래도 이게 강약이 어느 정도 되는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보여드릴게요. 생각보다 세요. 엄청 센데 한번 해볼게요. 오, 이 느낌은 약한 스케일링 같은 느낌? 네, 생각보다 세요. 이렇게 있습니다. 짜잔, 다시 왔습니다. 네, 그래서 확인을 해보니까 생각보다 셉니다. 이게 스케일링 받는 느낌이랄까? 좀 이게 좀 강하게 돼서 생각보다 그냥 칫솔보다는 시원할 것 같아요. 저도 정확하게는 써봐야지 여러분들한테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긴 할 것 같은데 제가 이걸 지금 활용을 해보기 전이지만 기대가 돼요. 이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근데 뭐 칫솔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주위에 많더라고요. 전동 칫솔이 더 불편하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요거는 이제 전동 칫솔을 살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뭐 혹시나 뭐 궁금하셨던 기기들 이런 게 있으면 제가 정확하게 그냥 진짜 실제로 사용하는 <laughs> 것처럼 이제 후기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이나 이제 올려주시면 되고요. 많이 올리지는 못하더라도 그래도 이제 종종 계속 이제 새로운 제품들이 나오면 제가 이게 써보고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는 쪽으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가락이 굵어가지고 도라에몽 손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 감사합니다. 네, 궁금한 내용들이나 아니면 필요하신 제품들 이런 게 있을 경우에 댓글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추가적으로 구매 사이트, 뭐 그냥 인터넷 치시면 될 것 같긴 한데 그게 좀 번거롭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laughs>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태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번에는 조금 더 퀄리티 높은 영상, 더 더 더 높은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